안녕. 자, 정말 오랜만이지. 아, 내가 유월 말쯤에 독감이 한번 걸려가지고 그 후유증까지 엄청 길어가지고 목이 너무 아팠어. 그리고 또 칠월은 방학이라 또 엄청 빡센 수업 일정을 소화하다가 이제 방학이 끝날 때쯤 시간 여유가 남아서 이렇게 또 컨텐츠를 올리게 돼요. 그래서 우리 이제는 좀 더 자주 보면서 우리 후반기에는 특히나 뭐 편입 같은 것도 있고 그러려면 공인 영어 시험, 토익 점수도 필요하고 하니까 더 알찬 컨텐츠로 여러분들 계속 찾아보도록 할게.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될 어휘의 어원부터 먼저 살펴보면 두둥 두둥 바로 dict 라고 하는 단어를 한번 볼 건데, 얘는 앞에 뒤에 중간 여기저기에 들어가서 쓰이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diction이 구리다 들어봤어? diction이 구린 사람들 어때? 막 어버버 하거나 막 말하는데 혀 짧은 소리나 발음 새는 그런 경우 있잖아. 그때 diction이 안 좋다라고 하지. 바로 그때 말하는 diction의 dict가 여기서 온 거야. 그럼 각 단어들 하나씩 하나씩 예를 들면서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들 위주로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우리가 확인해 볼 것들은 바로 요 say, 말하다에서 온 dict가 포함된 가장 대표적인 단어, 바로 지금 배경에도 보이지. 맞아. dictionary. dictionary라고 해서 바로 사전이야. 사전이라고 하는 건 말하다의 dict와 그 다음 nary, 우리 오알와이나 에이엘와이로 끝나는 것들은 뭔가 모아놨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말을 모아놨다는 얘기지. 그래서 우리 사전을 순 우리말로 얘기하면 뭔지 알아? 영화도 있었어. 예전에 그 윤계상하고 유해진 나왔던 영화 중에, 그치, 말모이라고 있었는데 그 말모이가 말을 모아놓은 책, 그게 바로 dictionary라는 바로 말을 모아놓은 책. 그래서 오늘은 그 dict를 동사 위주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야. 그래서 우리가 동사 첫 번째 시험 영어에서 많이 들어볼 수 있는 단어로는 바로 dictate. Dictate. Dictate만 하면 약간 생소할 수는 있어. 근데 얘 명사형을 들어보면 아, 이거였구나 라고 할 수 있어. 그게 바로 dictation. 여러분들이 시험 영어를 준비한다라고 할 때 뭐 토플이든 토익이든 listening, 청취 시험을 준비할 때 우리가 diction, dictation 한다라고 하잖아. 그 dictation이 바로 듣고 그 말을 쓰는 거야. 그래서 dictate는 바로 말을 받아쓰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대표적인 dict가 들어간 타 동사가 된다.
알겠지? 그래서 그 dictation, dictate 이렇게 동사, 명사형들이 같이 나오게 되고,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살펴볼 건 predict, predict. 우리 많이 보던 단어 어원이지. pre, pre라고 하는 것 자체가 미리, 사전에, before의 의미를 갖고 있잖아. dict는 말하다야. 그러니 앞서 말하다, 미리 말하다. 그러니까 뭐 하는 거겠어? 그치. 예측하고 예상한다라는 뜻. 미리 내가 떠벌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predict 명사형은 prediction의 형태로 쓰이게 돼. 자, 이번에 또 동사 살펴볼까? contradict. contradict라고 하게 되면 영어에서 contra는 against, 반대. 뒤집어지는 거야. 반대. dict는 말하다. 그러니까 반대로 말하는 거니까 대조적이다 또는 반대로 말하다. 그래서 말을 자꾸 반대로 하면 모순된다고 하지. 그래서 모순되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녀석이야. 그래서 contradict. 자, 그럼 마지막으로 확인할 수 있는 동사는 verdict. verdict라든데 very, 바로 V E R Y, 이게 바로 진실, true를 나타내. 우리 그래서 왜 서울대학교 이렇게 보면 그 학교 로고 밑에 Veritas라고 써져 있거든. 그 Veritas의 veri가 라틴어로 바로 진실, true를 나타내는 말이야. 그러니까 verdict. 그래서 verdict라고 하면 무슨 뜻이 되겠어? 그치, 진실을 말하다 라는 뜻이 되는 거겠지. 그 밖에도 우리 또 요 dict가 들어간 녀석은 가운데로 들어간 단어 중에 indicate가 있어. indicate는 역시나 dic 뭐 하는 거, 말을 해주는 건데 역시나 알고 있는 사실을 말하고 표시해준다는 뜻이야. 그래서 indicate도 역시나 전부 말하는 것과 관련된 동사로 쓰이게 돼. 자, 그럼 얘를 시험 문제 한번 적용을 해보자. 자, 문제 간다. 자, 풀어봤어요? 자, 한 번씩 보자. 보기가 이전에 우리가 배웠던 어원 편에서 한 번씩 봤던 단어들이야. 한 번씩 쭉 보기를 볼까? Circulate, maintain, 그 다음 subscribe, predict. 그래서 circ, tain, 그 다음 script, 그 다음 dict. 우리가 오늘까지 배운 어원들이 한 번씩 다 오랜만에 하니까 복습됐다라고 보면 되거든. 자, 그러면 일단 빈칸의 위치를 보면 Analyst, 분석가나 연구원이라고 하는 사람 주어가 나와 있고 그 뒤에 that이라는 명사절이 길게 사실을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that이라는 것도 힌트가 돼. 명사절 접속사 that은 바로 주어가 하는 동작에 대해서 사실, 알고 있다라는 걸 나타내 주거든. 그래서 A번의 circulate는 바로 순환시키다. 그 다음 maintain은 가운데로 가져오다 라고 해서 무슨 뜻? 유지하다. 그 다음 subscribe는 구독하다. 구독 눌러줘야겠지. 그 다음 미리 보고 미리 얘기하다의 predict까지. 그래서 문장 해석을 첫 번째 보면 with several firms releasing new products next year. 무엇에 관련된 거? 내년에 여러 회사들이 신제품들을 출시함에 analyst, 바로 요 분석가들은 competition in the electronics market will intensify 라고 하면 바로 이 전자 제품 시장에서 경쟁이 intensify 뭐한다? 굉장히 심화될 것이다. 경쟁이 심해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했대. 그럼 경쟁이 심해질 거라고 분석가들이 뭐 한다는 얘기야? 말한다는 얘기겠지. 막 떠드는 거야. 말하는 거. 그 말하다의 뜻에서 온 건데 that 안에 조동사 will 보이지? 미래. 앞으로 할 거야. 앞으로 할 걸 떠든다. 그게 바로 predict. 예상하다, 예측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 예상하다, 예측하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들 역시 필수적으로 꽤 많거든. Expect. 그 다음 또 나올 수 있는 게 오늘 배운 predict, anticipate 또는 foresee. 앞을 보다라는 foresee도 여기에 해당하는데 얘들이 명사절 접속사 that이랑 나오면 요 that 뒤에는 미래를 나타내기 때문에 will이나 would라는 조동사가 함께 짝으로 나온다는 것도 꼭, 꼭 기억을 해 주도록 하자. 알겠지? 그래서 오늘 말하다라는 뜻의 어원 누구 생각하자? dict. 얘는 맨 앞에, 중간, 뒤에도 쓰이는데 자, 오늘 여기까지 간단하게 보고 우리 또 새로운 어원으로 어휘를 좀 더 쉽게 공부하고 생각하며 외우고 문제에 적용시키는 방법까지 앞으로도 꾸준하게 진행해 나가보자. 안녕!